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룻기 2장입니다. 룻기 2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403면쯤에 있습니다. 룻기 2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이제 한 절씩 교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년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따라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나오미와 그 가족은 흉년이 들어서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는 비극을 맞이하였습니다. 타향에서 사는 일과 또 가족이 병들거나 여러 가지 등 무엇이 잘 안 되고 안 풀리는 것도 마음이 아픈 일인데, 하물며 남편의 죽음, 연이어서 아들들의 죽음은 나오미의 삶 속에서 고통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아마도 눈을 감으면 남편 생각, 눈을 뜨면 아들들 생각, 옛날에 베들레헴에서 함께했던 추억들이 아른아른거리며 나오미의 생각이 아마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이러한 큰 일을 겪으면서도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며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을 살진 않았습니다. 비록 삶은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으로 어렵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언제나 한쪽 귀는 열려 있었습니다. 그 증거가 룻기 1장 6절에서 나오죠. 우리 룻기 1장 1절에서 1장 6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사 양식 주셨다 함을 듣고 돌아오려 하여, 이 소식을 듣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겠구나. 이것이 나오미의 결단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나오미를 불쌍히 여기셨고 믿음의 딸을 붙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룻입니다. 룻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여인 모압 여자였습니다. 비록 젊은 나이에 사랑하는 남편을 잃었지만 그녀는 아직 젊었고 언제나 새 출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선택은 어머니 나오미였습니다. 젊고 새 출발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 나오미와 함께하겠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의리로 보이지만 사실 그녀의 고백에서 알 수 있듯이 이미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들어간 것입니다. 룻기 1장 17절에 말씀해 보시면 그 이유가 나오죠. 룻기 1장 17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즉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나오미는 룻이 굳게 결심함을 보고 함께 고향 베들레헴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의리와 사랑도 잠시 그들에게 현실이 닥쳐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난이었습니다. 가난. 막상 고향으로 돌아와 보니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넉넉한 여유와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에게 당장 닥친 것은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생존의 문제, 먹고 사는 문제. 베들레헴의 흉년이 끝나 들의 곡식은 풍성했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자기의 것들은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여인 두 명이 생존 문제를 감당하기에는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룻은 이 상황을 보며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모든 일을 감당하려고 하였습니다. 그 모습이 오늘 본문 2절에서 나옵니다. 우리 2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하나님은 가난한 자나 나그네들을 위한 배려의 차원에서 수확 때에 곡식이나 열매를 남겨두어 그들이 양식을 쓸 수 있게 했으며 이런 것들을 모으는 것을 이삭 줍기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이 신명기 24장 19절에 나오죠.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룻은 이방 여인입니다. 지금 있는 곳은 베들레헴이고 모압이 아닙니다. 베들레헴입니다. 자기 고향도 아닌 타향에서 혼자 이삭 줍기를 한다는 것은 이방 여인에게 가혹한 것입니다. 그리고 남의 밭에 함부로 들어갔다가 악독 주인을 만나 시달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봐도 어려운 상황, 여러분 누가 봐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냉혹한 현실 앞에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만남이 펼쳐집니다. 그것이 바로 본문 3절 말씀이죠. 우리 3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바로 그곳에서 보아스를 만난 겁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의 남편인 엘리멜렉의 친척이고 베들레헴 성 밖에 밭을 가지고 있는 유력자, 부자였습니다. 더 재밌는 사실은 이 보아스가 나오미를 기억하고 함께 따라온 룻이 효녀인 것도 다 알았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 역시 나오죠. 우리 11절과 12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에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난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그때나 지금이나 소문과 정보는 누가 발을 달아준 것도 아닌데 정말 빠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오미와 룻의 좋은 소문이 베들레헴과 바로 이 보아스 귀에 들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룻은 보아스를 만나 이삭 줍기도 편하게 많이 줍고 배불리 먹고 또 남은 것을 어머니에 드리고 생각지도 못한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상황의 결말을 알듯이 보아스와 룻이 나중에 결혼하게 되고 나오미는 회복되는 귀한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더 심각해야 되고 더 어려움을 당해야 하는데 오히려 모든 상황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도움을. 그 힌트가 바로 3절에 나옵니다. 3절. 우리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우연히 히브리 말로 미크레아라고 있습니다. 미크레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미크레하, 미크레하. 이것은 좋은 기회, 행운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우연으로 번역된 미크레는 카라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로서 만나다, 부딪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 것, 부딪히는 것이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연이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좋은 기회, 행운이 아니라 본문에 나와 있는 우연은 사람이 예상하지 못하게 만나게 되는 일들, 나아가 하나님의 섭리하에 일어나는 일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으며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에게 우연처럼 보이는 일도 우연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의 섭리하에 일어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것이죠. 다시 한번 저를 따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니 고난만 가득했던 삶이 은혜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닫혀서 도저히 열리지 않을 것 같은 문이 열리며 상처가 회복되고 감사가 넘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니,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렇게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은혜 가운데 날마다 우리가 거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몇 가지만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순종하는 삶을 살자. 순종하는 삶을 살자. 오늘 본문 속의 룻의 모습을 보면 타향살이 하면서 한 번쯤은 자기 인생을 바라보며 처량하다 처량하다 투덜거릴 만도 한데 단 한마디도 원망과 불평이 없습니다. 오히려 순종하며 희생하는 모습만 있을 뿐입니다. 그가 어머니와 남겠다고 하며 하나님 앞에서 고백한 모습도 그렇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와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섬기는 모습도 그렇고, 모두 우리의 마음을 정말로 짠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순종의 모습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룻이 어머니께 고백한 내용을 아까도 읽었죠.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룻기 1장 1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룻은 이 모든 상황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였습니다. 단순히 어머니를 모신다, 배신하지 않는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말씀은 그가 비록 이방 여인이긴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그녀의 삶 가운데 바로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냥 말만 뻔질하게 그냥 하고 대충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삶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자신의 삶이 어머니를 모시며 타향에서 이삭 줍기를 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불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룻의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이 자리 잡고 있었고 그녀의 소망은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상황 가운데 원망하지 않고 불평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순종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시편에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마음을 어디다 두는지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어디다가 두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을 죄라고 이야기하며, 마태복음 5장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믿음이라 하고, 로마서 10장 10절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다시 로마서 2장 29절에 할례는 몸이 아니라 마음에 받으라고 하고, 로마서 12장 2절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2절에 성령을 주신 것도 역시 우리의 마음인 것이죠. 성경은 무려 1000번 이상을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행위 변화이기 이전에 우리의 마음의 변화, 마음의 변화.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봉사를 많이 하고 십일조를 빠지지 않게 드려도 그 마음에 세상 것들로 가득하면 여러분 아직 갈 길이 멀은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꽉 찬 마음 속에서부터 세상 모습이 아닌 진정한 순종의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순종의 모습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떠한 것들이 나에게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충만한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오는 것이죠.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저를 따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오늘 본문에서 룻은 이삭 줍기를 하였습니다. 이삭 줍기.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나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보아스를 만나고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펼쳐지면서 은혜를 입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우연히, 우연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우연히, 즉 좋은 기회, 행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잘 해결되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만 있을 뿐입니다. 운이 따라서 좋았다, 운이 있어서 다행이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늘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힘들 때 위로하며 건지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즉 사람들과의 만남, 어떤 상황 등 세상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인도하고 계시는구나라며 믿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 그 상황을 통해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훈련시키시고 오직 성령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을 접해도 어떠한 사람을 만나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시 한번 저를 따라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비록 그 상황과 상황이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하고 속이 쓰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최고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셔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안에서 사람이 생각하지도 못한 일들을 만드시고 인도하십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뒤에는 애굽 왕 바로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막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진퇴양난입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도 없고 어떻게 할 방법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릅니다. 길이 없다 생각하는 바로 그때에 막혀있던 홍해가 갈라지며 그곳을 걸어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어찌 운이 좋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운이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또 다윗을 보십시오. 저 언덕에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욕을 하며 하나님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하면서 조롱하는 블레셋 장수 골리앗. 그는 거인에다가 삐까번쩍한 갑옷에 큰 창에 또 힘은 어마어마한 블레셋 장수였습니다. 그러니 누구 하나 나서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을까 봐 겁나는 것이죠. 바로 그때, 여러분, 바로 그때 다윗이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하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리고 주머니에서 아까 주었던 돌을 물매로 던져 골리앗을 한 방에 물리쳐버립니다. 어린 소년이, 여러분, 어린 소년이 물매로 던진 돌이 골리앗을 이길 거라는 상상을 누가 했겠습니까? 누가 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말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형들에게 원망을 사 구덩이에 빠진 요셉, 그가 애굽에 팔려간 모습을 보며 누구도 애굽의 총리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평생 노예로 살거나 죽거나 타향살이하며 또 팔려가거나 뭐 그런 삶을 살았겠거니 생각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요셉의 인생에 개입하시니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상황을 만드시고 바로가 꿈을 꾸게 하시고 총리가 되고 가족들을 다시 만나고 모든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것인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삶 가운데 만나는 사람, 일어나는 상황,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이렇게 오늘도 인도하시는구나라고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최고의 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최고의 길로 인도하시는데 그 최고의 길은 세상의 길이 아니요 세상의 재물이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때문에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느 날 제 마음속에 사람을 미워하는 그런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답답한 마음으로 새벽 예배에 참석하러 계단에 오르는데 그때 어떤 한 장로님을 만났습니다. 새벽이라 가볍게 인사를 드렸는데 그 장로님이 갑자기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지. 내가 요즘 책을 읽는데 많은 은혜를 받고 있어요. 뜬금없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예배당에 와서 저기 구석진 데서 앉아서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잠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갑자기 제 마음에 은혜가 넘치며 회개의 기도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게 사람을, 하나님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제게 부어달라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그 장로님을 통해 그 말씀을 제게 들려주시려고 장로님을 서점에 보내서 책을 구입하게 읽고 하셨고 그 책의 내용을 깨닫게 하시고, 저는 장로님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잠을 뒤척이게 하시고 그 시간에 인도하심을 받았다는 모든 것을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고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삶 속에서 누구를 만나는 어떤 상황을 겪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머리로서 무언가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제게 달라고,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거냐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최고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최고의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까? 아멘입니까? 전혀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최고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은 전혀 의심치 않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늘 찬송으로 부르지 않습니까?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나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을 인하여 여러분 삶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하늘 위로를 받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오직 믿음으로 살아내시는 사랑하는 우리 진주 성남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